네, 보나 예. 맨날. 아 예. 열심 <laughs> <laughs> 좀 쓰겠습니다. 아니요, <laughs> 제대로 못했어. 아 예. 안녕하세요. 예. 손이 지저분해서. 아 예. 아녕 예. 아유, 아 여기 안장해요. 커피 머신도 있어요? 예. 네. 아 <laughs> 커피 머신, 커피 찌꺼기도 은근히 많이 막히거든요. 아. 그거에 기름에 지금 카메라도 막힌 건 맞아요, 사장님 여기 보면 보여요. 네, 아, 물이 못 내려가고 있어요. 제가 구멍을 뚫었어요. 아, 저기서 작업하기가 조금 힘들어서. 음. 여기서 이제 뚫으면서, 여기 보시면은, 누렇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. 아, 이런 것들이 다 기름인 거고. 음. 일단은, 일단 여기서 뚫는 작업 좀 해볼게요. 네. 카메라 넣었는데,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. 너무 꽉 차가 있어가지고. 아. 예, 네, 이거 좀 뚫고 나면은 아마 좀 보일 거예요. 그러나서 배관 상태 지금 화장실 쪽은 일단 먼저 점검을 해 봤어요. 예. 화장실도 나가는 쪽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많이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고요. 한번 봐 주셔야 요 예. 네, 거기는 한번 봤으니까 اوه <laughs>

이거 어떻게 막아요? 아, 어, 저희가 이제 잘 막아 드려야죠. <laughs> 네. 아, 장비가 바뀌었네? 아, 이거요? 네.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뚫으려고 하는 거고. 우리가 이제 배관을 회전하면서 스케일링을 해 주는 거예요. 배관에 네. 우우우 아, <laughs> 죄송한데 제가 싱크대에 연결해 놨으니까 물만 조금 한번 틀어주시겠어요? 예, 여기 바로 뒤에 있는 거요? 참가 주셔도 될것 같아요. 참가해요? 예. 네. <laughs> 아직 안 뚫려가지고 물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순조롭지가 않네요. 요 <laughs> <무서운 말을>. 네. <laughs> 지금 지금 13m. 어, 많이 갔네? 네 많이 갔어요. 15m. 16m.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갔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 갔거든요. <laughs> 아니, 요 거기서부터 안 들어가요 기계가. 음. 그래서 확인 좀 해보려고. 이 뚫어들어야 나 거리가 짧지가 않아 가지고 이게 안해하네요. 안 짧은 거리 같으면은 뭐 빨아내는 걸로 빨아내 버린다고 했더라도 되겠지만 이거는 가능성이 없고.